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오월 첫째 주 주말 박스오피스 소식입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Phase 파이브의 두 번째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쓰리가 이번 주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지난 주말 백이십육만 오천오백십삼 명을 동원하며 누적 관객 수 백육십삼만 구백오십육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가오갤 쓰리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리즈 최종장으로 주인공 피터 퀼과 그의 동료 가디언즈 팀이 위기에 처한 은하계를 구하기 위해 미션을 수행하는 이야기로 관람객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박스오피스 이 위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가 차지하였으며 삼 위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개봉한 극장판 짱구는못말려 동물소환 닌자 배꼽수비대입니다. 사 위는 백만 관객을 눈앞에 두고 있는 박서준과 아이유 주연의 드림이 차지하였고 화제의 일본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첫째 주 주말 박스오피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